강하고 독립적인 천품을 지닌 정신이 물러나 외롭게 머물고 있는 사막이란, 그것은 교양 있는 사람들이 꿈꾸어오던 사막과는 얼마나 달리 보일 것인가. 왜냐하면 그들도 고독을 원하긴 하거든요. 근데 그들이 결국엔 추구하는 건 명예예요. 철학자는 명예를 추구하잖아요. 오직 뭐요? 정신성. 오로지 정신성. 교양 있는 사람들이 철학자들을 보면 어때요? 아, 저렇게 되고 싶은데? 저들이 있는 사막은 얼마나 멋질까? 근데 철학자들의 사막 속에 뭐가 없어요? 명예가 없어요. 교양 있는 척하는 사람들이 뭐를 원해? 사람의 관심을 원해. 목적이 그거예요. 철학자의 목적은 뭐예요? 높은 정신성. 교양 있는 사람이 꿈꾼 사막과 철학자들의 진짜 사막은 다른 거예요. 루크레티우스 아시죠? 사물의 본성에 관하여라는 책 쓴 사람. 그 사람이 그 책을 기원전 1세기에 썼어요. 근데 그게 1500년 뒤에 발견했어요. 암흑이었어요. 이 사람 존재하는지도 몰랐습니다. 근데 수도사가 발견했어요. 그 텍스트를. 부활한 거예요. 루크레티우스가 진짜 알려지길 원했을까요? 그의 사막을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루크레티우스가 추구한 건 오직 뭐예요? 신적인 정신성. 그거예요. 교양 있는 사람들이 꿈꾼 사막이 아예 다른 거예요. 그래서.